하나님이 디자인한 역동적인 젊은 교회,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많이 크게 또 웃음 데이입니다. 방법 하나, 인사할 때에 반가워하며 크게 웃습니다. 둘, 이야기할 때에 많이 웃습니다. 셋, 또 마주치더라도 또 웃습니다. 일일이삼 기도를 합니다. 감사일기에 감사한 내용을 적습니다. 오늘도 우리 송전교회만의 감사행전을 만드시길 부탁드립니다. 집중 열린 모임 십일 주차 게스트 문화공연 초대하기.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은 복음 전파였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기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 함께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수요 예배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일타 강사 전한길의 신앙 간증을 전합니다. 그는 교육방송과 메가스터디 강사입니다. 각종 방송 출연을 통해 알려져 있습니다. 자녀 교육과 믿음에 대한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후 예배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제목 아름다운 섬김. 사역자 수양회 마지막 시간입니다. 모두 참석하여 복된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금요기도회 본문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제목 하나님은 왜 레위인들을 축복하셨는가? 송전교회 일일이삼 기도회 날 매일 정오 열두 시 세 가지 기도를 한다. 매일 성경 일, 이월 매일 성경을 목회지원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월 목회 일정 중보기도팀 영성수양회, 찬양팀 수양회, 특별 새벽기도회, 해피코스 수양회, 이웃돕기 척사대회, 교육부 겨울 성경캠프, 유초등부 이월 칠일 금요일부터 이월 구일 주일,
유아부 이월 팔일 토요일, 이월 구일 주일.
라이즈업 특별 새벽기도회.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가오는 Rise Up 특별 새벽 기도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새벽은 하나님과 가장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때 그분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우리가 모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경험합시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새로운 결단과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일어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땅을 위해 기도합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번 새벽 기도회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매일 저녁 기도회, 매일 저녁 아홉 시에 가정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기도문과 영상을 사용해 주세요. 제자훈련, 확신반, 성경읽기 학교, 제자학교가 진행 중입니다. 주일 식사봉사, 식사봉사셀, 이번 주 코멤스셀, 다음 주 하드림셀, 주일 식사 도우미, 이번 주 조점이 진길자, 다음 주 배정임, 신정현, 송일록, 교우동정, 선물자 명단, 김현숙 집사님, 중고등부 찬양팀 엠티컵라면, 조영종 집사님, 정미진 권사님, 셀리더 수영의 간식, 김상호 성도님, 송수연 성도님, 다음 세대 아이스크림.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제목, 아이처럼 대담하게 부르짖어라. 이월은 영적 돌파구 만들라 시리즈로 진행합니다. 특새를 준비하는 이월이 될 것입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뉴스 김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